네, 이 수학학원의 정체성부터 먼저 아셔야 됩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과정에 수학의 심화 교육을 해주는 곳인데요. 뭔가 경시 혹은 뭐 영과고, 자사고, 의대 진학 이런 목표로 했을 때 좀 탄탄하게 수학 실력을 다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가는 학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하지만 맞지 않은 아이가 이 학원을 다니는 경우에는 오히려 사춘기가 빨리 오거나 수학을 싫어하게 되는 이런 폐단이 생길 수도 있죠. 전 개인적으로 구세고시, 뭐 소아정신과 이슈, 정서학대 이슈 이런 것들은 공부를 더 하고 싶어하는, 좋아하는 아이가 사교육을 받아서 생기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게 부모 욕심으로 아이는 원하지 않고 할 능력이 안 되는데, 깜냥이 안 되는데 억지로 남들이 하니까 그 대열에 합류하려고 하다 보니 생기는 어떤 사회적 병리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혹시 황소수학 학원비는 어떻게 될까요?
아, 네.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. 저 지금 광고 아닙니다. 뒷광고 아니고요. <laughs> 네. 그래서 내 아이의 그릇을 보고 이 아이가 이 학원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다르게 판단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